사랑하는 애국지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만세입니다. 오늘자 기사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열려있는 한국과 한국 대통령과 독일 총리와의 어, 만남이 이루어진 것으로 이 기사는 알려오고 있습니다. 한국 측에서는 어, 우리, 어, 그, 우리 대한민국 대통령께서는 독일 총리에게 어, 독일 통일에 대한 특별한 노하우가 있냐라는 질문을 하였고, 반대로 독일 측에서는 우리에게 어, 대중국 전략, 중국을 겨냥하기 위한 외교 전략이 지금 현재 계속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견해가 어떠냐라는 질문을 서로 오 받게 되었고, 그것에 대한 대답으로 독일 총리는 한국에게 통일에 대한 특별한 노하우가 없다라는 대답을 하였고, 어, 이재명 대통령은 대중국 전략에 대한 질문은 전혀 하지 않은 것으로 이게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대중국 전략. 어, 우리나라 대통령 입장에서 봤을 때 중국을 대적한다? 굉장히 예민한 거죠. 왜냐, 좌파 대통령이 중국을 겨냥하는 전략에 대해서 이제 말을 한다. 말을 해서 좀 중국에 상처를 한다? 그러면 어, 그 외줄타기를 한 줄이 끊기는 거고, 반대로 중국을 찬양하는 이 말을 한다. 그러면은 미국과 서방 세계를 위한 적대시를 가속하는 것이죠. 아, 근데 이미 이집트에서 가자지구 복구한다는 말을 통해서 이미 서방 세계에 대한 대적하는 언사를 내비쳤는데 이거에 대한 책임은 어떻게 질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오늘 이제 회담을 통해서 봤을 때 어, 굉장히 이재명 대통령이 어, 독일 총리를 굉장히 조롱하는 듯한 행동을 비춰가지고 굉장히 안타깝다는 어, 생각을 하게 됐고, 이 점에 대해서 만약에 독일 총리 메르츠 총리님께서 이 방송을 보신다면 제가 진심으로 사죄드리겠습니다. 네. 어, 절대로 우리나라 국민들은 독일 총리님과 독일 국민들한테 절대로 조롱하려는 의사는 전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독일에 대한 통일은 아직까지 아프, 아픈 상처이고 지금 아직까지 매듭짓지 못한 상처인 건 분명합니다. 왜냐? 통일이 되었다 해가지고 그게 완벽한 통일이 아닌 것이죠. 동독과 서독 간의 옛날 그 격차는 그대로 아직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더 서독에 비해서 동독은 여전히 물가가 낮고 집값도 낮은 것이죠. 약간 우리나라 치면 서울과 시골 간의 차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이나 난민들이 동독의 집을 이제 정부를 통해서 메르켈 총리 시절에 굉장히 많은 이제 외국인 난민들이 그곳에 집을 짓고 정착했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범죄가 그쪽으로 많이 쓸려 있는 건 사실입니다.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그쪽에 집을 짓고 하니까. 근데 그 과정에서 어, 통일을 통해서 어, 굉장히 동독과 서독 간의 갈등이 빚어지고 있는 가운데 그 통일을 오갖고 통일에 대한 특별한 노하우가 없다? 아픈 상처를 건드린 조롱.